안녕하세요. 탁갤러리입니다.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3월 1일부터 3월 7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투표에서 영탁씨는 317만 1610포인트라는 엄청난 득표수를 얻어 남성 가수 부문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영탁씨는 트로픽에서 2월 8일부터 진행된 남성 가수 투표에서 연속 4주 1위를 차지함으로써 4주간의 투표 득점수를 합산해 진행하는 전광판 이벤트의 주인공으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영탁씨는 트롯픽 위클리 투표에서 1년 전인 2020년 3월 15일부터 줄곧 매주 1위를 차지해 화제성과 브랜드 평판에 도움이 되는 온라인 기사가 매주 송출되었고 4주차 집계를 합산해 진행하는 서대문 전광판 이벤트에서도 1년 동안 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트롯픽 남성 가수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가수에게 주는 특전 때문에 점점 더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극적인 역전승을 이루기까지 힘들었던 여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트롯픽 남성 가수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하면 화제성과 브랜드 평판 지수를 높일 수 있어 영탁씨에게 중요한 투표이므로 반드시 매주 1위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경쟁이 너무 심해 1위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트롯픽 투표에 네 사람들의 참여가 절실합니다. 트롯픽 투표는 정말 간단합니다. 트롯픽 앱을 클릭합니다. 모으기 클릭. 매일 출석 체크하면 데일리픽 1개, 스타픽 1개가 주어지고 3일 연속 출석하면 셋째 날에는 데일리픽 2개, 스타픽 2개가 주어집니다. 데일리픽은 당일 소멸되고 스타픽은 1년간 유효합니다. 출석 체크하기 클릭. 확인 클릭. 내 가수 클릭.
엄지척 클릭. 데일리픽은 당일 모두 사용하고 스타픽은 투표 상황 봐서 사용합니다. 투표 클릭. 이처럼 영탁씨가 불리한 경우는 모아둔 스타픽을 더 사용해서 투표하면 됩니다. 트롯픽 앱 설치부터 배우실 분은 이전에 올려놓은 영상을 참고하세요. 이번 영상은 영탁씨가 3월 1일부터 7일까지 진행된 남성 가수 부문 투표에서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다는 소식과 트롯픽 투표에 네 사람들의 많은 참여를 위해 트롯픽 투표 방법을 보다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